오늘은 부천 여월동에 있는 초초초초초대박 넓은 집 보여줄게요.
얼마나 넓길래 그렇게 호들갑이니?
한 층당 한 세대 단독 세대로 넓은 테라스 방은 다섯 개에 화장실이 무려 세 개나 있는 집이에요.
그럼 초초초초초 비싸겠구만. 주방 앞으로 길게 뻗은 복도에는 방들과 메인 화장실이 자리하고 있어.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, 메인 화장실은 유리 파티션 대신 조적을 쌓아 고급스럽게 마감했지. 복도 끝으로는 넉넉한 사이즈의 방들과 안방이 자리하고 있어.
이거 집이 너무 넓어서 술 마시고 들어오면 내 방 찾기도 힘들겠는데?
조용히 좀 해줄래? 방들 맞은편으로는 이 집의 하이라이트, 메인 방이 자리하고 있어. 거실 화장실 뺨치는 넓은 부부욕실 앞으로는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어서 침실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지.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 침실과 보조욕실이 있는 게스트룸을 보며 영상 마무리할게.
풀영상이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